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젠 뜨개가 좀 재밌지 3교시입니다. 3교시. 1교시 하트 <laughs> 손가락을 어떻게 해야 돼? 1교시 하트, 2교시 팝콘 모티브 수세미, 3교시는 이제 이 장미 수세미인데 제가 이름을 클래식 장미라고 붙여봤어요. 기본 장미뜨기 같아가지고 요거를 알게 되면 변형을 많이 해서 머리띠나 뭐 머리끈이나 옷 장식이나 가방 장식이나 뭐 키링 달아서 키링 해도 되고 꽃을 뜰 줄 알면 대단해 보이죠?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장미뜨기를 아주 쉽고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장미, 클래식 장미 색깔을 한번 다양하게 떠났으니까 보시고 어떤 게 예쁜지 한 가지 색으로만 해도 되니까 오히려 쉽겠죠? 실 연결하는 거 없으니까, 그죠? 이렇게 제가 다양하게 떠봤어요. 실제로 보면 훨씬 볼륨감 있고 예쁩니다. 이게 수세미로 쓰기에도 이게 작아 보여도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손에 가득 차요. 충분합니다. 그래서 다 치우고 실은 웰빙 파트너 실이고 코바늘 10호. 자, 이렇게 놔두고 꽃은 장미는 빨간색인데 빨강이 잘 안 보이실까, 화면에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핑크로 해볼게요. 핑크로 합니다. 자, 이거는 도안을 제가 이렇게 서술형으로 해놨어요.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이거 꽃잎 사이사이로 다 들어가는 부분이 갖고 그리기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 도안 보는 방법으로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웰빙 파트너 실하고 코바늘 10호예요. 매직링으로 시작한다고 해놨죠. 매직링 3개 감아서, 자, 제일 끝에 거 당겨서 손가락 빼고 짠 해서 사슬 하나. 요게 핑크 하니까 요거랑 또 겹쳐갖고 잘 안 보이시나요? 그러면 안 되겠다. 요 실로 할게요. 잘 보이시라고. 좀 낫죠? 자, 블루로 해도 되는데 블루 장미를 지금 몇 개 많이 떠나서 하고 싶지 않아. 재미없어요. 자, 요 실 하나도 안 떴어. 장미를. 요 연두 장미로. 자, 그린 장미라 해야 되나? 끝에 거 빼서 잘 빼요. 손가락을 빼고 사슬 3개 뜰게요. 일단은. 자, 하나, 둘, 셋 됐죠. 이번에는 기둥 같은 거 없어요. 바로 사슬로 그 자리에 또 짧은뜨기 할 거예요. 자, 도안상으로는 요거 빼뜨기 요거 안 해도 되죠. 요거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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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하고 짧은뜨기 3개, 짧은뜨기를 5세트 할 거예요. 지금 하나 했어요. 하나, 둘, 셋 하고 짧은뜨기 그 구멍에 계속 평면으로 써놔서 이해하면 오히려 쉬워요. 다음번에 보기도 편하고. 3개에서 또 그 구멍 하나, 둘, 셋 해서 또 그 구멍 짧은뜨기. 몇 개 했나? 하나, 둘, 셋, 4개 했죠? 하나, 둘, 셋 하고 또 짧은뜨기, 짧은뜨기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저 빼뜨기를 괜히 다 그려놨네. 빼뜨기 안 해도 되는데. 자, 여기에 첫 번째 사슬 3개 했던 구멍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하고 그 구멍에 똑같이 한길 감아 긴뜨기를 3개를 해줍니다. 둘, 3개 했죠? 다시 그 구멍에 짧은뜨기를 하나를 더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첫 번째 꽃잎 모양이가 요거요. 요게 한 구멍에 다 들어가요. 여기도 잘못 그렸네. 짧은뜨기가 2개 그려져야 돼. 내가 연필을 그렸어. <laughs> 여기서 짧은뜨기 하나 마무리하고 새로운 구멍에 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요거 없어도 돼. 그죠? 제가 아침에 도안을 그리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 다시 요 한 세트에 다 들어갔어. 다시 짧은뜨기를 그 옆에 구멍에. 자, 근데 여기까지 안 와도 되죠. 이거 한번 당겨주면 되죠. 자, 잘 당겨주시면 돼요. 됐죠? 당기고 자르고 꼬리실을 같이 잡고 떠야지 되는데 제가 짧은뜨기 하나 들어갔거든요. 한길 감아 긴뜨기를 지금부터라도 이거 꼬리실 넣어갖고 뜰게요. 3개, 하나, 둘, 3개 했고 그 구멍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달라 그랬죠? 더 했어요. 더하고 그 옆에 구멍에 또 하나 해주고 한길 감아 긴뜨기 하나, 둘, 3개 했고, 자, 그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더해서 꽃잎 하나 완성. 또 그 옆에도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한길 긴뜨기 3개, 3개, 짧은뜨기 하나 했죠. 이제 마지막 꽃잎 짧은뜨기 하나, 한길 감아 긴뜨기 3개, 짧은뜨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디테일의 차이가 납니다. 여기에서 원래 짧은뜨기 하나 해야 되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빼뜨기로 할 겁니다. 마지막을. 왜냐하면 새로운 단 시작을 바로 할 거거든요. 자, 빼뜨기 하나 하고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사슬 4개를 뜹니다. 이제 어느 단이냐면 네 번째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사슬하고 요거 걸어뜨기가 있어요. 걸어뜨기가 어디다 걸어뜨기 할 거냐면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큰 구멍 옆에 요렇게 뒤에서 걸어뜨기, 짧은뜨기죠. 요거는 짧은뜨기. 이거 도안 엉망진창으로 그려놨구나. <laughs> 이거 긴뜨기가 아니라 짧은뜨기 걸어뜨기예요. 다시 그래갖고 올릴게요. 뜨개지우 디자인 연구소에서 도안 올려놓을게요. 무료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뒤로 또 그 다음 또 그 다음 꽃잎에서 꽃잎 건너가는 중간을 가로질러서 짧은뜨기를 뒤에서 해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또 그 옆에도 건너가는 다리에다가 걸어갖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꽃 받침, 꽃잎 만들 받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개수도 실이나 그 꽃 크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요건 다 4개만 했어요, 제가. 자, 또 하나, 둘, 셋, 네 개 해갖고 이제 마지막 첫 번째 왔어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이번에 어디다 넣냐면 이렇게 해갖고 위에 거에다 걸어뜨면 되겠죠. 그 대신 여기서는 짧은뜨기로 안 떠주고 또 빼뜨기로 뜰 겁니다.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떠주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새로 또 고리가 완성된 그 4개 했던 데예요. 그 다음번, 자, 다섯 번째, 여기 짧은뜨기 하나, 한길 감아 긴뜨기가 7개예요. 7개 짧은뜨기. 여기도 마찬가지 짧은뜨기가 다 하나씩 더 있어야 돼. 2개씩이야. <laughs> 2개씩. 자, 예. 자, 다시 이제 여기 와갖고 짧은뜨기 하나, 한길 감아 긴뜨기 몇 개를 했어요? 7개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고 마지막으로는 짧은뜨기로 해주고 마무리. 자, 꽃잎 하나가 됐어요. 꽃잎 하나, 두 번째 꽃잎, 두 번째 꽃잎도 짧은뜨기 하나, 긴뜨기 7개, 짧은뜨기 하나. 다시 시작할 때도 짧은뜨기 하나겠죠? 하고 긴뜨기 7개 하겠죠? 꽃잎은 5개예요. 그러니까 5개 할게요.
항상 마지막을 잘 보셔야 돼. 한길가마 긴뜨기를 7개 했죠. 이번에는 여기 짧은뜨기 들어갈 차례인데 여기서 바로 또 시작을 같이 할 거니까 짧은뜨기를 하면은 좀 둔해 보여서 저는 바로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서 사슬 5개를 이번에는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 했죠. 또 어떻게? 자, 도안 오시면 잘 그리지도 않는 도안 여기다가 이제 요거 할 차례예요. 요거 또 요거는 아니에요. 또 기호가 달라요. 5개 하고 이제 걸어뜨기 하는 거예요. 걸어뜨기. 또 어디다 할 거예요? 이제 꽃잎하고 꽃잎하고 건너는 요렇게 뒤에서 짧은뜨기. 그죠? 자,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꽃잎하고 꽃잎하고 건너서 짧은뜨기 뒤에서요. 5, 뒤에서 넣어서 뒤로 빼는 거예요. 이렇게. 사슬 이번에는 5, 아까는 4개였죠? 5개예요. 자, 이제 다 왔어. 끝에. 끝에는 또 이렇게 생겼죠? 그럼 옆으로 바로 가면 안 되겠죠? 뒤로 가면 되겠죠? 옆으로, 뒤로 꼽아서 이 사슬 있는 데다가 빼뜨, 저기 짧은뜨기를 원래 하는데 안 한다겠죠? 빼서 바로 사슬 하나 해주고 바로 이 사슬에 올라타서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 자, 이번에는 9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하고 짧은뜨기로 또 꽃잎을 예쁘게 해주고, 자, 다음 요거 또 그 세트 짧은뜨기 하나, 한길가마 긴뜨기 9개, 짧은뜨기 하나, 요거를 이제 꽃잎을 또 5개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9개 해가지고 짧은뜨기를 할 차례인데 이것도 빼뜨기로 해야 끝이 더 튀어나오지 않아요. 빼뜨기 하고 사슬하고 끝. 자, 이제 장미가 다 됐나 한번 볼까요? 장 당겨서 보세요. 장미가 됐어요. 엄청 볼륨감도 도톰하고 장미가 됐죠. 또 마무리는 돗바늘에 끼워서, 이름은 클래식 장미예요. 우리가 전통적인 그냥 장미라고 보시면 돼. 이렇게 해갖고 결 따라 옆으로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바늘로 대충 요 정도 해갖고 빼도 되겠지. 자, 설거지하고 뭐 또 꽃 모양이어갖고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예쁘죠. 이렇게 여기에 이제 진주 같은 거 하나 이게 글루건 넣어갖고 옷 같은 데 달면 되는데 이 소재가 좀 그래서 다른 실로, 울실로 한 6호, 7호 요 정도 줄바늘로 뜰만한 실, 그 정도 실이면 요 정도 하면 요 볼륨이 나오겠네요. 디자인으로 하면 디자인이 시작하는 부분에서도 많이 다르고 이 꽃잎 긴뜨기 개수에서도 다르고 좀 요 디테일하게 여기를 긴뜨기를 한길감아 긴뜨기 말고 그냥 긴뜨기를 한번 넣어주면 좀 또 더 디테일해 보여서 그렇게 장미 뜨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요렇게 수세미니까 초간단하면서도 누가 봐도 장미죠. 클래식한 장미. 어때요? 장미 쉽고 쉽죠? 이제 다 지금 한번 해보곤 잘 못해요. 여기 걸어뜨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걸어뜨기 하고 이렇게 입체감을 살려주는 거죠. 도안 보고 하면은 이걸 평면이 돼버려. <laughs> 하라는 대로 해놓으면 이게 입체감을 살려줄 수가 없어요. 도안 보고 하면은. 그러니까는 이건 꼭 영상으로나 대면으로 보고 하셔야 훨씬 배우기가 쉽지, 배우기 어려워, 배워놓으면 별것도 아닌데 배우기가 어려워요. 자, 여기까지 해갖고 이제 3교시 했죠. 이젠 뜨개가 좀 재밌지. 3교시까지 했어요. 이제 4교시 또 다른 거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시 만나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시고 맨날 구독해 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